Car-to-X-Communication 기능은 다른 차량과의 정보 교환을 통해 기존 차량 센서 기능의 지평을 더욱 넓혀줍니다. 이를 통해 훨씬 이른 시간에 예상되는 위험에 대해 경고할 수 있습니다. 무선통신 기술을 바탕으로 주행 구간에서 예상되는 위험 정보가 차량 간에 교환되어 보이지 않는 곳을 예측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 차량은 자동으로 송신기 및 수신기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양한 위험 상황이 차량에 의해 감지되며 운전자는 위험에 대해 직접 경고할 수 있습니다. 메시지는 Mercedes-Benz 클라우드를 통해 다른 차량으로 전달됩니다. Car-to-X 경고 메시지는 내비게이션 지도에 바로 표시됩니다. 또한 특정 경고가 적시에 음성 경고로 출력되어 운전자에게 알려줍니다. 특히 예측하기 힘든 도로 구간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고장이나 사고, 도로 결빙, 안개 또는 심한 강우 등 위험 상황이 자동으로 감지됩니다. 클라우드에서는 임시공사 구간 등과 같이 다른 차량에서 전달된 데이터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